잇몸이 염증이 있는 초기 단계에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하면 결국 나중에는 치아를 뽑아야 되는 상태까지 갈 수 있잖아요. 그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페낭어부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는데요. 우리 잇몸에 염증이 조금 생겨 있는 상태에서 그걸 초기에 대응을 잘 해야 되는데, 초기에 잘 모르고 대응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은 이 작은 잇몸의 염증이 나중에는 잇몸의 고름이 되고, 이게 점점 점점 더 커지면은 코 안쪽까지, 코 밑쪽까지 이 고름이 차고, 이 고름이 나중에는 딱딱하게 되어서 숨을 쉬거나 말을 할 때 너무너무 아픈 상태가 되잖아요. 이런 딱딱한 고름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너무너무너무 불편하고 너무너무너무 아픕니다. 눈물이 날 지경이죠. 그리고 이걸 그대로 두면은 이 잇몸의 염증이, 잇몸 염증의 세균들이 결국에는 신경세포까지 손상을 시켜서 나중에는 결국 치아를 뽑아야 되는, 치아를 발치해야 되는 그런 상태까지 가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그 빠진 치아 양쪽에 있는 치아를 갈아서 브릿지를 걸어주든지 아니면 임플란트나 틀니를 해야 되잖아요. 이걸 하지 않으면은 반대편 치아나 그 옆에 치아가 흘러내려서 결국 그 반대편이나 옆에 있는 치아까지도 나중에는 손상을 입어서 또 치아를 발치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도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잇몸 염증의 초기에 관리가 중요한데요. 이걸 놓치더라도 잇몸에 고름이 있는 상태에서 자연치료하고 잘 관리해서 우리 잇몸에, 우리 치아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그 좋은 꿀팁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잇몸에 염증이 있어서 아픈 경우에는 소금 중에서도 미네랄이 풍부한 히말라야 소금을 한 꼬집 한 꼬집 잡아서 아픈 부위에 넣고 혀로 이 소금을 아픈 부위에 문질러 주면은 입에서 나오는 침과 섞여서 금방 녹아서 액체가 되는데요. 굉장히 농도가 높은 소금 침물이 되겠죠. 이 소금 침물로 그 아픈 부위에 가글을 해주면은 조금씩 기분이 좋아지는 걸 느낄 텐데요. 이걸 계속하면은 금방 통증이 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보통 3분이면 통증이 사라지게 되는데요. 이 소금 침물은 염증이 있을 때 순간 치료를 위해서 하는 방법이고요. 평상시에는 베소코 양치로 양치를 하면은 우리 잇몸에 세균들을 없애고 건강한 구강 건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즉 잇몸이 건강하게 되고 치아가 튼튼하게 되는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베소코는 베이킹소다, 히말라야 소금, 코코넛 오일을 거의 동시에 입에 넣어서 가글링이나 오일 풀링을 하거나 칫솔로 양치질을 하는 건데요. 하는 상세한 방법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베소코 양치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먼저 베이킹소다를 한 꼬집 넣고, 그 다음에 히말라야 소금을 한 꼬집 넣고, 코코넛 오일을 한두 방울 넣고 난 다음에 침으로 혀로 잇몸과 치아, 치주 포켓을 마사지해 가면요, 금방 이 침이 베소코를 녹여서 거의 물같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gargling, oil pulling을 하는데요. 일반 우리가 알고 있던 속도, 그 속도로 하면은 그냥 신용만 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그 상세한 방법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식후에 바로 베소코 양치질, 이 방법으로 가글이나 양치를 하면 됩니다. 가장 먼저 베이킹소다를 한 꼬집, 이렇게 잡는 게 한 꼬집입니다. 한 꼬집을 입안에 넣고요. 그 다음에 소금, 소금 중에서도 미네랄이 풍부한 히말라야 소금을 또 한 꼬집 입안에 넣습니다. 그 다음에 코코넛 오일을 한두 방울 입안에 넣어서 이렇게 가글을 하거나 칫솔로 양치질을 해주면 됩니다. 일반 가글링 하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셨죠? 자, 지금부터는 베소코 양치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비교가 되시나요? 6개월째 하고 있는 페낭어부도 이거 한번 하면은 지칩니다. 그 정도로 입 안에서 엄청난 수압을 만들어내어서 치아 구석구석에 있는, 잇몸 구석구석에 있는, 치주 포켓에 달라붙어 있는 세균들, 남아있는 찌꺼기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뽑아낸다, 털어낸다, 이런 느낌으로 집중을 하면은 얼굴이 조금 붉어지고요, 힘이 듭니다. 그 정도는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잘 보셨나요? 음식을 먹고 난 다음에는 꼭 베소코 양치로 가글링이나 오일 풀링이나 양치질을 해주는 게 좋겠죠? 거기에 대해서 이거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음식물을 먹고 난 다음에 이 베소코 양치, 칫솔질로도 해결되지 않는 음식 찌꺼기가 치아 사이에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치간 칫솔을 사용해서 남아있는 음식 찌꺼기가 없도록 하는 게 중요한데요. 음식 찌꺼기요. 특히 고기 음식 찌꺼기가 치아 사이에 남아있는 경우에는 세균들이 모여서 이게 세균의 온상이 되고 이 고기 단백질이 부패하면서 황화수소를 만들어내니까 이 황화수소는 유독가스잖아요. 유독가스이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도 손상을 줄 수 있고 특히 이 황화수소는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즘과 같이 오랫동안 쓰고 다닐 때는 입냄새 때문에 거의 졸도할 지경까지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치간칫솔을 꼭 사용하기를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특히 이 중요한 소금 침물 자연치료와 베소코 양치와 치간칫솔 사용, 구강건강관리 이 3종 세트를 지금 바로 시작하면은 우리 치아와 잇몸의 건강에 너무너무너무 좋겠죠? 그리고 이 좋은 관리법을 주위에 알리는 게 너무 중요하겠죠? 특히 해외에서 사는 해외 동포 여러분들, 특히 동남아시아에 사는 해외 교포들은 이 영상을 꼭 주위 현지인들에게 홍보하고 알려주기를 추천합니다. 동남아시아에 사는 현지인들은 하루 5끼 이상 먹잖아요. 간식까지 포함하면 하루에 8끼, 10끼 이상을 먹게 되는데요. 특히 동남아시아에서는 단 음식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렇지만 중간중간에 가글링이나 양치질을 거의 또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입안에서 세균은 계속 증식을 하고 단 것은 계속 먹어주고 하루에 10번도 음식을 계속 섭취를 해주니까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잇몸에 염증이 생기고 잇몸이 고름이 생겨서 신경세포가 손상이 되고 의료시설의 혜택을 받으려고 보면은 의료보험이 없죠. 의료시설은 낙후되어 있고 그나마 이용하려고 해도 의료시설이 부족하고 치료하려고 보면은 그 치료비가 신경치료 하나 받는데 그 치료비가 100만 원 이상 비용이 드니까 한 달 급여가 2, 30만 원도 안 되는 사람들이 그 치료를 감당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치료를 못하고 그냥 지나가다 보면 치아가 손상이 되고 치아가 흔들리고 결국 치아를 뽑게 되고 브릿지나 임플란트를 못하게 되니까 그 주위 치아가 없어 흔들리고 치아가 없으니까 잘 못 씹게 되고 잘 못 씹으니까 영양 부족의 상태가 되고 영양이 부족하니까 몸에 힘이 없고 결국 빨리 늙게 되잖아요. 이런 악순환의 연속이 계속된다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 있는 현지인 친구들이 주위에 있다면은 이 영상의 내용을 홍보하고 전달해서 잇몸의 염증을, 잇몸의 고름을 자연치료해서 건강한 잇몸과 치아를 가질 수 있도록 홍보하고 전달하기를 추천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구독자와 우리 시청자도 지금 이 순간부터 이 방법을 바로 시작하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소금 침물과 베소코 양치와 치간칫솔로 우리 구강의 건강, 건강한 잇몸과 튼튼한 치아를 가지는 좋은 시작이 되는 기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했다면 알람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건강에 대한 꿀팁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힐링까지도 더해주는 페낭어부였습니다.